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이십팔 장 야곱의 도주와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야곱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일 절에서 오 절에 이삭이 야곱에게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고 밧단 아람의 외할아버지 브두엘의 집에 가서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고 합니다. 이는 혈통의 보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신앙의 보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야곱을 보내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 즉 아버지가 자신에게 전해준 복을 그대로 야곱에게 전수하고 있습니다. 즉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과 네가 거류하는 땅, 곧 지금 나그네로 살고 있는 바로 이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고 축복합니다. 육 절에서 구 절에 에서가 야곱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죽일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야곱을 축복하고 보내는 것을 가까이서 보았지만 아무런 행동을 취할 수 없었습니다. 그가 집을 떠난 후에 쫓아가서 그를 죽일 수도 있었겠지만 그리할 수도 없었습니다. 에서는 아버지가 야곱을 멀리 고향에 있는 외가로 가서 아내를 맞으라고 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에서가 자기 아내들을 보니 가나안 여인으로 하나님을 거스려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 고민하다가 이스마엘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십 절에서 십오 절에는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루스 근처에서 유숙을 하게 됩니다. 이곳은 브엘세바에서 약 팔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으로 집을 떠난 지 삼, 사일 정도 지난 밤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이방인의 집에서 거하기보다는 노숙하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가 의지할 것은 돌베개와 덮고 잘 겉옷뿐이었습니다. 참으로 외로운 밤이었습니다. 깊이 잠들었을 때 한 꿈을 꾸었는데 사닥다리가 땅에서부터 하늘에 이어지고 그곳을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다시 반복해서 그에게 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지킬 것이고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에 야곱이 잠이 깨어 여호와께서 지금 여기에 자신과 함께 계신 분임을 깨닫게 되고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라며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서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루어 주시면 여호와께서 평생 나의 하나님으로, 여호와를 평생 나의 하나님으로 섬길 것이라고, 또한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라고. 이 말은 야곱이 조건부적인 서원을 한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일평생 섬기겠다는 그런 작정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특히 이 은혜의 장소를 내가 잊지 않겠다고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또한 십일조를 드림으로써 나의 삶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음을 고백하며 살겠다고 합니다. 야곱은 도망자였습니다. 그의 곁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를 도울 사람이 없었습니다. 야곱은 혼자 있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함께 계셨습니다. 때로 우리들도 혼자 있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느 때 어떤 상황 중에라도 여전히 함께 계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임을 저는 믿습니다.